안녕하십니까. 기출 뽀개기 계약법 할 차례입니다. 계약법은 물권보다는 좀 쉽다 그랬죠. 그리고 계약법은요, 특히 총론 같은 경우에 전형적으로 나와야 될 것들 위주로만 나옵니다. 계약의 종류 물어보거나 청약과 승낙의 의사합치에 의한 계약 성립, 그 다음에 동시항변권, 위험부담, 제3자를 위한 계약, 계약의 해제, 딱 요 정도예요. 나올 수 있는 게. 그런 거 위주로 문제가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는가, 어디서 출제가 되는가, 뭐가 빈번하게 출제가 되는가, 뭐 이런 것들 위주로, 또 자주 출제되는 조문은 뭐가 있고 자주 출제되는 판례는 뭐가 있는가, 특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은 거의 암기하다시피 해서 정리를 해 두셔야 됩니다. 자, 계약 총론. 계약의 종류, 유상이냐 무상이냐, 쌍무냐 편무냐, 요물이냐 낙성이냐, 일시적 계약이냐 계속적 계약이냐 등등등 종류 물어보는 거. 그 다음에 계약의 성립. 특히 청약과 승낙의 의사합창 계약 성립이 중요한데 조문이 있어. 527조부터 534조까지. 그 중에 청약과 승낙의 의사합창 계약 성립, 이게 중요하죠. 그리고 교차 청약에 의한 계약 성립과 의사 실현에 의한 계약 성립 532조, 533조. 그 다음 계약은 성립했으나 계약의 목적 달성 원시적 불능일 때 계약은 무효가 되면서 발생하는 손해배상 책임, 계약 체결상의 과실책임, 요게 뭐냐, 요런 것들 위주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하기 전에 이번 약관이 나왔는데요. 약관은 뭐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. 32회에 나왔죠. 그럼 당분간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. 다만 이 약관과 관해서 나올 만한 지문 한두 개로 계약관에서 나올 만한 것들이 몇 개 있긴 있어. 그것만 몇 개 확인합니다. 동그라미 1번 고객에게, 우린 벌써 이거는 상식적으로 고객에게 과중한, 부당하게 과중한 연체이자를 부담시키는 약관, 당연히 무효로 처리해야 되겠죠. 자, 2번 중요합니다. 약관을 해석을 했는데 그 내용이 불분명해. 그러면 누구한테 불리하게? 작성자에게 불리하게, 보험회사에 불리하게, 상대방에게 유리하게 해석합니다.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2번 불분명할 때 작성자 불익 해석의 원칙. 그냥 보통 거래약관은 신의성실의 원칙에 따라서 약관의 목적과 취지를 고려해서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해석해라. 뭐 당연하죠. 이거 상식의 문제죠. 자, 4번 고객에게 부당하게 불리한 약관 조항은 당연히 불공정 조항으로 추정이 되어야 되겠죠. 약관규제법에 있는 내용이고요. 자, 5번 중요합니다.
거래약관은 그 거래약관을 통해서 다수의 상대방과 계약을 하잖아요. 보험계약 생각해 보시면. 그러니까 그 내용을 객관적이고 통일적으로 해석을 해야 되죠. 계약 상대방마다 해석 내용이 달라져서는 안 되잖아요. 얘는 이렇게 해석하고 이 사람은 이렇게 해석하고 그러면 안 되겠죠. 그래서 보통 거래약관은 개개 계약 체결자의 의사나 구체적 사령을 고려함이 없이 구체적 주관적이 아니라 통일적, 객관적으로 해석해야 됩니다. 그래서 약관과 관련해서 약관 해석의 원칙 두 개. 불분명할 때 작성자 불익 해석의 원칙과 객관적 통일적 해석 원칙. 요거를 좀 기억해달라. 요거를 좀 기억해달라. 자, 이제 계약의 유형 잘 나오죠. 쌍무, 편무, 유상무상, 낙성요물. 요건 반드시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. 자, 1번 예약. 대표적으로 매매 예약. 매매 예약을 하게 되면요. 매매 계약 가서 볼 건데, 매매 예약을 한 양당사자는 언제나 본계약을 체결해야 될, 예약 당사자는 본계약을 체결해야 될 채권 채무가 생겨요. 즉 예약을 하게 되면요, 본계약을 해야 될 채권 채무가 생겨요. 그걸 채권계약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예약은 언제나 채권계약입니다. 자, 2번 조심해야 될 문장이죠. 계약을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드렸어요. 쌍무, 편무로 나누고, 두 번째, 모든 쌍무와 현상광고 계약을 합쳐서 유상이고 나머지가 무상이다. 요 그림 기억나세요? 그러니까 쌍무는 전부 유상이죠. 근데 유상이 전부 쌍무는 아니죠. 이거 구별하셔야 됩니다. 그림 가지고. 안 그러면 헷갈려요. 그러니까 2번 쌍무는 유상이다. 옳은 지문이죠. 그다음 교환계약은 요물이라는데 요물은 두 가지 기억하자 그랬어요. 현상광고 계약하고요. 계약금 계약. 두 개. 현상광고 계약하고 계약금 계약 두 가지. 암기하자 그랬습니다. 제가 다시 한번요. 요물계약은 뭐가 있다고요? 현상광고 계약하고요. 계약금 계약 두 가지. 1번, 3번 틀렸죠? 매매. 유상이죠? 쌍무죠? 낙성이고요. 분류식 계약이고요. 일시적 계약이죠. 유상낙불 1 매매 교환.
임대차는 유상이죠. 쌍무죠. 낙성이고요. 불요식이고요. 계속적 계약입니다. 유쌍낙불개 이렇게 되겠죠. 암기. 암기.